자, 오늘부터 엠 쓰리 구문을 합니다. 알겠지? 엠 쓰리 구문은 삼 학년들 십이 종 교과서, 십삼 종 교과서를 목적으로 해서 여기서 총합적으로 해서 나온 지문들을 가지고 뺀 거야. 알겠니? 그러면 엠 투에서 우리가 구문을 배웠지? 배운 거가 똑같아. 형식은 다 똑같아. 제목은 다 똑같은데 단어량만 좀 틀리는 거야. 알겠죠? 그럼 구문 독해라는 건 뭐야? 니네가 내신을 위해서, 뭐를 위해서? 내신을 위해서, 내신을 볼 때 우리가 영작 시험을 목적으로 하는 거야. 알겠니? 그리고 이제 구문이라는 것은 목, 영작 시험을 목적으로 하는 거고, 서술형 있지? 그 다음에 어떻게, 나중에 어떻게 하위 구문에서 우리 리딩을 독해를 해 나가는 데 있어서 어려운 문장들을 헤쳐나가기 위해서 하는 거야. 알겠니? 근데 이렇게 해서 엠 투를 해서 구문을 쫙 했는데 어떻게 이 썩을 놈들아, 중간고사를 망했어? 어? 그러면 돼, 안 돼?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스스로 자결을 해야지. <laughs> 활복을 해야지. 왜 살아서 왔어? 그런 정신이 없어? 나는 오늘 어떻게 이영재 선생님을 보기가 정말 민망하다. 그래서 활복했습니다. 뭐 이런 애들이 없어요. 아홉 시 뉴스에 나오지 않겠니? 그지? <laughs> 선생님을 위해서 자결한 학생. <laughs> 죽는다. 알겠니? 나도 감옥 간다. 알겠지? <laughs> 그냥 와. 알겠지? 음, 자, 주어를 찾습니다. 뭐를 찾아? 주어. 주어는 항상 품사가 뭐 해야 된다? 명사 아니면 대명사여야 된다. 그렇지? 네. 자, 주어는 길어, 짧아? 짧을 수도 있고 길 수도 있다. 왜 길 수도 있다? 꾸며주는 말들이 많아서 길어진다 했지? 가장 대표적인 꾸며주는 말은 뭐야? 전치사구야. 뭐라고요? 전치사구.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가 나오지? 그지? 두 단어 이상이니까 구라고 하는 거지? 그니? 근데 이건 무슨 역할을 해? 형용사 아니면 부사의 역할을 한다는 거지. 알겠죠? 음, 보니까 자, the mountain in Colorado, Colorado 여기까지 주어죠. 자, blank some of the highest mountains 그랬어요. 자, 콜로라도에 있는 산이 어떻게 가장 높은 산 중에 어떻게 몇몇의 가장 높은 산 중에 하나다. 이 문장이죠. 됐어요? 몇몇의 가장 높은 산 중에 속합니다. 라는 문장이야. 그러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무슨 역할을 한다고? 형용사나 부사의 역할. 그럼 마운틴이 주어네. 그지? 단수지요? <laughs> 까불고 있어. 이게 단수냐, 이 자식들아? 뭐야? 단수지? 복수야? 어, 복수야. 그래서 are잖아. 그냥 무조건 얘야. 그지? <laughs> 우리는 뭐 생각이 없는 동물 따라해. 우리는 붕어인가 봐. 안 따라해. 우리는 붕어인가?
<laughs> 속으로 네가 북어다 자식아 막 이러는 거죠. 자, 콜로라도에 있는 산들은 그랬어요. 자, 명사 꾸몄으니까 무슨 역할? 부사 역할이죠? 까불고 있어. <laughs> 이게 무슨 명사 꾸며주면 무슨 역할? 형용사 역할. 형용사가 한 단어면 어디서 꾸며줘? 앞에서. 두 단어 이상이면 뒤에서. 그래서 콜로라도에 있는 산들이 are가 동사죠? 비동사니까 뒤에 뭐 나온다? 보어. 보어의 품사는 명사 아니면 형용사. 자, 몇몇의 가장 산, 높은 산 중에 속한다. 이 문장이죠? 됐어? 자, 여기 the는 왜 썼어? 최상급 앞에는 뭘 쓴다? the를 쓴다. 그러니 안 그랬니? 그죠? 자, 자, 정리하세요.